강기현님, 부처님이 천도재 같은 걸 하지 말라고 하신 것 같은데 직곡님 생각은 어떠신지요? 천도재요? 근데 네, 익히 뭐 석가모니 말씀 들으셨듯이 그런다고 무거운 혼이 천당으로 갈 리 없고, 예, 가벼운 혼은 당연히 갈 거고, 무거운 혼이, 업장이 두터운 혼이 천도재를 했다고 해서 꼭 뭔가 도움 받는 건 아주 없다고 또 말씀드리기도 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게 말씀드리면 안 될 것 같고, 그렇지만은 엄연히 자기가 살아온 그게 있는데 그것 따라가지 않겠냐 하는 부분이고요. 석가모니 말씀은. 또 이렇게 그 후손들이 내가 불자고, 예, 어떤 불교식으로 그 하면은 천도재 하면 좀 돌아가신 영혼이 좀 도움을 받는 데에서 하는 건 아주 영향이 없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그렇고요. 그렇지만은 생전에 한 게 제일 중요하다. 가장 그걸 판가름하는 건 생전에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? 그 사람의 업대로 신이야 까르마대로 인과보응대로 집행을 할 거니까 그게 가장 중요하지. 사후에 후손들이 뭔가 그 본인 딴에는 도리를 다 하고 싶어가지고 하면은 조금은 뭐 영향을 가는 게 있겠죠. 내 마음 편하자고 하는 것도 있고요. 뭔가 후손으로서 그분 덕에 내가 이렇게 삶을 또 받았고 그 덕에 이렇게 현상계를 경험하고 있는데 돌아가셨는데 뭐라도 해야겠다 하는 것은 뭐 당연히 그 도리로 생각하고 불자니까. 뭐 기독교나 카톨릭에서도 나름 이렇게 돌아가신 분 이렇게 의식을 이렇게 치를 거 아닙니까? 예. 근데 막 너무 화려하고 성대하게 하는 것은 좀 반대고요. 네, 그 정도 생각입니다. 석가모니 말씀이 뭐 한 90%는 옳다고 보고 한 10% 정도는 그래도 아예 또 도움이 안 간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기에는 또 천도재를 하시는 분도 있는데, 네. 그렇지만 너무 승려분들이 천도재 하라고 너무 막 이렇게 그렇게 하는 것은 좀 이렇게, 예, 뭐 다른 마음 있으신가 좀 이렇게 들기도 하기 때문에 너무 안 그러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 정도죠. 예. 예전에. 근데 거기도 거기대로 사정이 있는 거니까. 예.
뭐 그 돈으로 자기 그 절 살림살이 보태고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이런저런 마음으로 절에도 도움, 내가 다니는 절에도 도움 되고, 우리, 예, 돌아가신 그 우리 그 부모님께도 뭔가 혜택이 갔으면, 근데 아주 뭐 살림살이 보태는 걸 저는 뭐 당연히 운영해야 되니까 절도 그걸 나쁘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해요. 근데 너무 막 큰 금액을 부른다든가 뭐 이런 절이 있다면은 좀 그런 절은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올바른 절이 그러겠습니까? 예.